내가 아마 기억으로는 그 카세트 테이프 찾아가지고 저 끼워 넣은 다음에 힌트 찾는 걸로 알고 있거든.
흰색이 안 넣어지는데 나 이거?
E 있으면 되지 않을까?
E 누르고 있어. 아 그냥 내 키보드가 망가져서 그런가?
그럼 탭키 눌러봐. 그거를 착용을 하면 되지 않을까? 1번 키 갖다 놔볼래?
Q.
어, TV 파워.
아니 설마 요걸
아니 씨발. 아, TV 전원은 아, 야. 기계 전원을 켜야 되는 건데 이거.
어. 아 왜 이리 현실적임.
저 빨간 버튼.
아니 이 정도로 현실적인지 누가 알았겠냐고.
파워.
그거 플레이. 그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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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왼쪽 아래.
그걸 플레이고.
눌렀어, 눌렀어, 눌렀어.
아니 그거는 볼 아니 그거는 씨발 <laughs> 아니 좀 아니 그거는 재생 버튼이고 임마.
요거잖아. 요거 누르고 있다고.
파워 파워 파워
어 파워 어.
아 됐다. 드디어 아 드디어 이씨.
파워 파워 씨발. 그렇지 그렇지. <laughs>
어 드디어 이씨.
플레이.
빰빠라빰빰빰 빠라바라바. 주황색.
띠리리 띠리리.
준호 흰발.
노.
문호 힘빨이라는데 왜?
어? 주초 흰발이 됐는데.
<laughs>
일단 CCTV?
파워. 파워, 파워.
넘겨봐 이씨.
파워 파워 파워.
파워.
까자 퍼다 잘라 살라다.
파워 파워. 아 누가 애새끼 데리고 왔어. 아 이거 유치원이구나.
유치원이야. <laughs> 정신 차려 유치원이야 여기.
아니 사운드가 너무 커.
jump scare 소리가 완전 가관이야. 개 시끄러워. 거의
안녕?
어 그 친구야. 존나 시끄러.
과격한디?
아 지금 0.4인데 저 정도 어?
어 다시 해.
준호 흰발.
너도 자리 옮기는 것 같은데. use를 써. 어 그거. 아니 아까 손 모양 떴잖아.
그건가? 아니.
아니 그
아니라고.
<laughs>
안 된다고요.
탭 눌러서 한번 클릭할 때 use 떴잖아 오른쪽에.
음.
이거 하고 탭 눌러서.
응. 한번 딸깍 눌러봐.
클릭.
어 그거.
뉴스.
씨발 맞잖아.
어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저거 탁 소리?
맞잖아 씨발.
죄송.
오, 인형 많다. 하나만.
이야.
근데 진짜 저 인형 갖고 싶진 않음. 갖다 버리고 싶음.
응.
하피 인형은.
테디베어.
걔는 괜찮음. 여기 누구 나올 것 같다?
어. 오.
어메나. 근데 여기서 뭐 근데 어떡함?
저따구로 나오냐?
안 보여.
길 알아서 잘 가는데?
아니 안 보여. 안 보여.
뭐지?
뭐지?
뭐지 개짜치는 거야?
작업실에 있겠다. 아 안 보여. 아니 손전등이라도 주고 시작했던가. 솔직히 이거 진심 무섭다기보다는 안 보여서 못하겠음.
너 무서워라고 갖고 온 게임은 아니긴 해.
뭐야 이거. 그 어두우라고 갖고 온 게임이야?
몰라.
혹시 토끼 챕터가 마지막인가요?
어.
개모만
갑자기 추격전을?
어?
어?
앞에서 나오네?
어, 앞에서 나오는데?
아니 씨, 누가 봐도 뒤에서 나올 것처럼 저렇게 빌드업이란 빌드업은 다 했으면서. 아.
걸리는 게 맞았네. 어떤 미친놈이 비밀번호를 초기 비밀번호로 설정해 놓겠냐?
<laughs> 얘네들 허접해서 이거 됨.
오,
그렇게 많아? 어, 어,
엄마를 잃은 아이들인가요, 혹시?
This is Sarah Jones reporting live from outside the Giants mascot Toys Company.
아이씨, 번역해야 되네.
뭐 다트가 4개가 아니라서 또.
아, 진짜 개망게 이거 누가 가져왔어?
뭐 제작자를 욕하지 않아?
가져온 사람도 이제 일단은 범인이 될 수 있어.
시계를 확인해보자.
책이 7시 1분이.
7시 1분임.
씨발. 나 아빠, 내가 해본다.
당신 해봐.
내가 뛰어본다, 아빠. 뒤에. 아, 이러고 갔더라. 뒤에 숫자가 있었네. 아, 이걸 못 풀어? 이걸? 아, 너 방탈출 많이 안 해봤네.
당연히 안 해봤죠. 집에 처박혀
아, 듣고 있었어?
오, 뭐야.
있었는데.
잘 안 자고 있었어?
듣고 있었구나.
어,
<laughs>
아, <laughs> 6,
이 양반이. 아무튼 계속하시오. 전 침대에 누워서 날먹하려니.
842.
18.
<laughs>
<laughs> 누가
노린 거 아니야?
타라.
어 그런 말은 조용.
842. 예, 8426.
열렸다.
이야, 열렸다.
아,
어?
여기도 토끼가 나오겠지.
끝이네.
어머,
어머, 어머.
카네기도 나오네. 여기 어디야?
어머.
정지가, 그래요. 이걸 사라? 저 개 높은 데서 뛰어다녔는데? 새끼들 환각 피시우나? 뭐지?
오? 응?
어?
어? 어? 응? 응? 어?
뭐지?
어?
뭐지?
어? 저 새끼들 왜 못 녹았지?
뭐지?
어?
<laughs> 뭐지?
뭐지? 어?
씨발. 내 돈!
To be continued.
내 4,500원!
환물 받자.